2018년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하늘 영광 버리시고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서 육신을 입으시고 어쩌면 가장 낮은 자리 말구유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인류를 위하여 어떤 면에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요, 이 예수님이 우리 모두의 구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성탄은 어떤 면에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복음이 뭘까요? 여러분, 복음은 복된 소식, 행복하고 즐거운 소식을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말, 그것도 복음이 될 수 있고요. 더 나아가 건강 연약한 자에게 치료의 방법이 생겼다, 그건 어떤 면에서 그 사람에게는 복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집 나간 자녀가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 돌아오고 있다, 부모에게 복음이 될 수 있지요. 부채 시달리고 있는 사람에게 부채가 탕감되어진다라고 하면 그것도 일종의 복음일 것입니다. 압제당하는 자가 해방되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도 복음 중에 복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복음들은 영원하지 않다. 이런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보면서 진정한 복음은 첫째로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복음은 시간이 지속되어도, 시간이 계속 지나가도 유지가 되는 이와 같은 내용이어야 합니다. 진정한 복음은 불가능한 일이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진행될 때에 그것이 진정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이 복음인 이유는 바로 이 세 가지가 함께 충족되어지기 때문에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전 인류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수 있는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주님이요 소망의 주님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의 소망이 되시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깨달으면서 이 예수님은 시간이 지나가도 절대로 변함이 없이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들을 주님만이 감당해 나가시기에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복음 중에 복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유대인들이 간절히 기다렸던 메시아가 와야만 그들의 인생의 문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는데, 그래서 그들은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게 되었고, 기다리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되어집니다. 그날이 바로 성탄의 날이요, 그날이 온 인류가 함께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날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을 통해서 기다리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게 될 때에 하나님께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하는 큰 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먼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 영광. 성경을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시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영광이 아니라 아픔일 수 있습니다. 죄인된 일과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 어떤 면에 십자가의 고난을 향하여 지금 세상에 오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영광이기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아픔이라고 표현해야 맞는데, 그런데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 하나님께는 굉장히 큰 아픔인데 그것은 우리에게 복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십자가의 고난이 너무나 희생이고 힘들고 어려움이지만 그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큰 행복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고 있기 때문에 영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늘 보좌 버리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인류 구원의 위대한 계획입니다. 그 계획에 예수님이 순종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하나하나 실현되기 위한 이와 같은 과정으로서 첫 번째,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을 진행해 나가는 것이기에 순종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중한 모습이 온전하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지상에 오셔서 진행해 나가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항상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일들을 진행해 나가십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결국 하나님의 뜻을 하나하나 실행해 나가시는 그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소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기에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동방 박사들이 예물을 드리게 되는데 이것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또 하나의 소중한 모습임을 알아야 합니다.
동방박사들은 메시아의 예언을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어떤 면에 예수를 탄생하는 그 자리에까지 찾아오게 되어지고 거기에서 아기 예수를 보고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시하신 가운데에 헤롯의 손을 피해서 다른 길로 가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보면서 순순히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하신 가운데 진행했던 동방박사들, 그들도 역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 13절에 보니까 홀연히 천군과 천사들이 함께 찬양을 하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은 어떤 면에 근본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굉장히 큰 아픔이고 슬픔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계획하신 일인데 이 일들이 실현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또 많은 사람들에게는 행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실현하기 전에 어떤 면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결국 이와 같은 계획들이 진행이 되었고 그 계획에 따라 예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해 나가시게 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복음 중에 최고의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왜 성탄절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가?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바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이 땅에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 중에 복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땅에는 평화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게 될 때 평화의 왕으로 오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에는 죄와 욕심, 싸움, 또 얼룩진 이와 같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그릇됨으로 얼룩진 이런 세상인데 그런 세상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시려고 죄악의 모습을 다 용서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용서하시고 해방시키려고 평화의 주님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된 것입니다.
이 평강의 소식을 누가 전하는가? 성경을 보면 천사들이 이 평강의 소식을 전합니다. 사실 먼저 가브리엘 천사가 이미 요셉과 마리아에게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예언을 하게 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미 천사가 예고를 해주게 되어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들이 하나하나 진행이 되어지는데 하나님은 그의 사역자인 천사를 동원해서 그 일들을 진행해 나가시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천사들이, 천군과 천사들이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그의 백성들에게 예수님의 나심을 선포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합니다. 그는 뒤에 오실 예수님을 설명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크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그의 신을 들고 다닐 이와 같은 자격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는 불과 성령으로 여러분에게 세례를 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능력에 대해서 세례 요한은 이미 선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들을 감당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 이미 이야기한 것처럼 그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마음속에 두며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들이 헤롯에게 와서 이야기합니다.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어떤 면에 이것은 <clears throat> 유대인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는 또 하나의 상징적인 모습을 동방 박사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여러분, 목자들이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되는데 그 지역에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 그들이 천사들을 통해서 구주 나심의 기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떤 면에 목자들은 그 당시에는 가장 비천한 사람들입니다. 목동들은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떤 면에 여러 모양으로의 연약함, 나약함이 있었던 그런 사람들인데, 그러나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귀중한 복음, 주님의 이 땅에 오심의 소식은 바로 그 연약한 자들, 바로 자기의 위치에서 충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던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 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이 전파되었다고 말하고 있고, 결국 이들도 함께 그 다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이 땅에 오심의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찬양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성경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생각해야 합니다. 땅 위에 평화가 임하기 위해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소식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신앙의 일꾼이 되어야 하겠다. 복음이 무엇인지 확실히 아는 우리들은 이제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 복음의 소식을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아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그 목적을 전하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었는지를 전하고, 어떻게 해야 구원받는지를 전하는 이런 열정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 세상에 가장 소중한, 가장 귀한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주님을 확실히 만났다면 이제는 많은 사람들의 기쁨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열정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첫 번째는 복음의 감격 속에 살아야 합니다. 내 자신이 정말 은혜 받은 사람으로, 정말 감격 있는 사람으로, 정말 예수 믿으니 내가 너무나 행복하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하면서 여러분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격 속에 내 믿음을 진행해 나가면 이 모습 보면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복음을 접하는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마다 내가 예배할 수 있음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감격하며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내게 어떤 사명이 주어짐으로 그 사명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될 때, 감당하게 될 때에 할 수 있는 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열정들을 우리가 항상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우리의 입으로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심을 선포하고, 그분이 만왕의 왕이심을 선포하고, 그분이 인류의 소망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는 이와 같은 열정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탄절이라고 우리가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데 이 성탄의 소식은 우리만 기뻐하며 즐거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다 우리 동성교회를 통하여 성탄의 기쁨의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적어도 옥천 동성교회 십자가가 높이 서 있는데 이 십자가를 볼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소식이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가 소중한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소식을 온 지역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제 복음에 협력하는 모습으로 연합선교회라고 하는 소중한 선교회를 만들어서 우리가 일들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 우리 옥천 동성교회가 하나님의 귀중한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옥천 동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연합선교 회원으로 함께 협력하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선교에 전진하게 될 때, 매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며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요. 우리는 앞으로도 더더욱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이 선교의 일에는 거침없이 주저함 없이 계속해서 감당해 나가는 이와 같은 열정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가 가져야 될 또 하나의 마음의 각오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정말 이 땅의 평화가 임재하기 원하게 될 때에 내가 머무는 그 자리에 평안이 있도록 우리는 항상 내가 평화의 화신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가는 그 자리, 그 자리가 때때로 힘들고 어려운 자리였는데 내가 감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꽃이 피는 이와 같은 자리가 되어야 하고, 내가 머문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래서 나를 중심으로 해서 평화가 여러 사람에게 전파되어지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여러분, 내가 평화의 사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참 평강을 이 땅에 선포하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빛은 여러분 비춰지게 될 때에 모든 사람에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빛은 항상 따스함을 동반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펼쳐지게 되어지는데, 오늘 주님의 이 따스한 사랑이 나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펼쳐질 수 있도록 하는 이와 같은 역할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감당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평화의 주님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이 우리에게 참 평안을 허락하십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분명하게 세상에 주는 평강과는 전혀 다른, 여러분 영적인 구원을 비롯해서 삶의 모든 과정 속에 참 평안 허락하시는 그 주님을 영접하면서 그 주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 화목하게 믿음 생활을 잘 진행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대한민국의 평화가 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당과 야당이 평화롭게 정말 백성들을 다 이끌어 나가는 이와 같은 정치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서로 도와주며 화목하게 사는 이와 같은 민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른 세대와 젊은 세대가 함께 화목을 이루어가면서 행복하게 믿음 진행해 나가는 이와 같은 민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나의 가정 가운데 평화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들 모두가 주 안에서 화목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전에서 성도들과 화목을 이루고, 그리고 우리 이웃들과 더불어 화목을 이루게 될 때에 이것이 평화를 만들어가는 은혜의 순서일 것입니다. 이 땅에 평화의 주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기쁨으로 영접하시고 그 주님의 귀중한 복음을 열정적으로 전하며 사랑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